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그 밥을 이용한 요리 중에서 프라이팬에다가 직접 밥을 해가지고 하는 요리인 스페인의 대표적인 음식인 빠에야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빠에야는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재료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근데 이 많은 것들을 원래 빠에야를 요리할 때 하는 것처럼 한꺼번에 넣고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스타일링에 있어서는 각각의 재료들을 다 전처리해서 같이 이제 섞어서 음식을 하는 방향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빠에야는 스페인의 대표적인 그 밥 요리 음식이고요. 이 빠에야란 뜻은 그 양손을 잡는 넓은 냄비란 뜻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도구가 음식의 명처럼 이제 되어 있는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거기에 들어가는 것들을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오늘 할 빠에야는 그 여러 가지 해산물들을 이용해서 하는 빠에야 할 거고요. 거기에서 이런 새우, 그다음에 오징어, 홍합, 그다음에 이런 바지락 조개류 이런 것들. 그 다음에 여기에 맨 처음에 들어가는 양파, 그 다음에 파프리카, 뭐 색깔 어떤 것도 상관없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다가 레몬, 마지막 레몬까지. 이렇게 해서 굉장히 다양한 재료들이 들어갑니다. 자, 스페인 요리는 우리나라 요리랑 마찬가지로 사실은 마늘을 이용해서 먼저 이 향을 내주는 작업이 굉장히 중요한데요. 오늘 마늘을 준비하는 걸 잊어버렸습니다. 그래서 양파만 넣고 볶아주는 걸로 진행하도록 할게요. 자, 전처리를 진행하기 전에 일단 양파는 이렇게 굵게 좀 다져놨고요. 그 다음에 이 파프리카도 좀 썰어서, 자, 파프리카 조금 두꺼운 요 안쪽에 있는 것들은 제거를 좀 해주시고요. 아마 색감이 좀 드러나야 되겠어 이런 것들은 제거를 한 다음에 양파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로 주사위 모양으로 썰어준다 생각하시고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준비해 놓으시고, 그 다음에 파프리카와 여러 가지 색깔들이 있으니까 우리는 이 노란색도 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노란 파프리카도 안쪽에 심을 좀 제거하시고, 그래서 두 가지를 준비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레몬도 오늘 웨지 모양으로 썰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
조금 더 색감을 드러내기 위해서 끝에 쪽에 살짝 심지 부분, 하얀색 심지 부분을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. 레몬 준비해 놓으시고요. 그 다음에 준비해야 될 것들이 무엇이 있냐면, 자, 여기 있는 각종 해산물들을 좀 데쳐서 전처리를 해줄 거예요. 새우 같은 경우에는 내장만 조금 제거해서 사용을 하도록 하고요. 그래서 머리를 떼어내는 경우도 있고 그냥 쓰는 경우도 있고요. 근데 머리가 들어가면 훨씬 더 아무래도 모양이 조금 더 새우가 들어갔다는 게 확실하게 보이니까 오늘은 이 머리가 있는 상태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다음에 오징어는 껍질이 벗겨진 상태를 일단 준비해놨어요. 이렇게. 그래서 얘를 링으로 썰어서 이 정도 준비해 놓고요. 그 다음에 홍합은 한번 살짝 데쳐놨습니다. 이렇게 데쳐놓은 상태에 준비해 놓고, 그 다음에 요 모시조개 요것도 해감을 토해서 요건 살짝 데쳐서 사용을 해줄 겁니다. 그래서 물이 끓으면 맨 처음에 링을 잡고 그래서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형태만 잡을 정도까지 물만 살짝 빠지면, 혹시 오징어를 이렇게 손질해서 쓰기가 힘들다 하면 시중에 파는 제품을 사용해도 뭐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, 아마도 냉동 오징어 링으로 썰어 놓은 것들은 형태가 예쁘지가 않아요. 그래서 뭐 감안해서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다음 새우도 여기 이제 새우가 흰다리 새우가 있고 블랙 타이거가 있는데, 흰다리 새우는 이렇게 빨간 색깔이 나지 않기 때문에 스타일링 할 때는 가능한 한 이 블랙 타이거나 또는 이렇게 껍질 색깔이 붉게 변하는 새우들을 써주는 게 훨씬 더 식감을 올려줄 수 있는 그런 식재료가 되겠죠. 얘도 이렇게 해서 살짝만 넣고 데쳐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 조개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예. 자, 이 홍합은 이미 데쳐 놓은 것이라 그냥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직접 프라이팬에다가 밥을 같이 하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프라이팬을 놓고요. 맨 먼저 아까 다져 놓은 양파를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양파를 볶기 전에 식용유를, 자, 원래 빠에야 할 때는 마늘부터 먼저 넣어주는데 오늘 마늘이 준비가 되지 않아서 양파부터 먼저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양파가 좀 투명해지면 그 다음에 파프리카 넣고 볶아주고요. 기본적으로 실제 요리할 때는 여기다가 소금을 좀 넣어서 간을 올려주기도 하는데 오늘은 스타일링하는 작업이라 다른 양념류는 사용하지 않고 원재료만 가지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토마토, 이제 퓨레가 있고 토마토 페이스트가 있고 홀 토마토가 있는데 오늘은 토마토 퓨레를 사용한 겁니다. 그래서 또 토마토 페이스트랑 토마토 퓨레는 좀 다르기 때문에 쓸 때 양을 좀 조절해서 사용을 해주셔야 되고요. 오늘 같은 경우는 토마토 퓨레이기 때문에 페이스트보다는 조금 더 많은 양을 사용을 해줘야 되죠. 여기에 오늘 아까 준비한 씻어놓은 쌀을 넣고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주로 스페인에서는 일요일날 식구들이 모여서 많이 먹는 음식 중에 하나죠. 이 빠에야가. 자, 여기에다가 이게 보시면 요게 이제 샤프랑이라 해가지고 세계에서 가장 비싼 향신료 중에 하나인 샤프랑인데, 이렇게 약간 요 색깔이 물이 이렇게 노란색으로 이제 물이 들어요. 요걸 가지고 넣어서, 일반적으로 빠에야를 할 때는 보통 육수를 넣어주는데 오늘은 요 샤프랑물만 넣어서 색깔을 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얘가 이제 밥알의 심지가 거의 안 보일 정도까지가 되면 여기다 나머지 부재료들을 박아서 다시 한번 뜸을 들이는 작업을 할 겁니다. 그래서 일단은 불을 최대한 약하게 틀고 좀 뜨거우면 끄고 해도 상관없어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지금 가장 메인이 된 재료가 사실은 새우니까 새우가 일단 메인이 될 수 있도록 살짝 눌러서 심어 놓겠습니다. 방향이 이쪽인데 이렇게. 자, 이렇게 해서 새우를 먼저 자리를 잡아주고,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그 다음에 사이즈가 큰 홍합. 자, 홍합을 그냥 사용할 수도 있고요. 이렇게 짜게 해서 여기 사이에다가 보이게 해줄 수 있고, 요거는 뭐 선택. 먹기 편하게 하려면 일단은 안에 홍합이 다 내용물이 보이게 좀 해주고 싶다. 그러면 이렇게 반을 잘라서 해주는 방법을 선호하고요. 그냥 난 조금 더 내추럴한 방법을 쓰고 싶다 그러면 껍질이 있는 상태로 이렇게 상관없습니다. 뭐 정해져 있는 건 아니니까요. 그 다음에 여기 아까 그 다음 사이즈가 있는 게 오징어. 오징어도 중간중간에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우리 아까 바지락도 이쪽에다 이렇게. 요 빠에야 종류가 이렇게 해산물이 들어가는 빠에야가 있고, 그 다음에 뭐 햄이나 고기를 넣어서 하는 빠에야가 있어요. 예, 원하는 형태로 해주시면 되고요. 뭐 어떤 재료도 상관은 없습니다. 원래 음식은. 해주고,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기서 한번 불을 올리고 물을 한번 살짝 뿌려주면 물이 내려가면서 재료가 마치 같이 처음서부터 끓였던 것처럼 싹 가라앉는 효과가 나타나죠. 이 상태에서 지금 다 넣었는데 아직 안 넣은 게 뭐가 있냐면 여기 레몬이랑 그 다음에 요 완두콩 삶은 건 아직 안 넣었습니다. 그래서 얘를 살짝 덮었다가 사이즈가 조금 큰 뚜껑인데요. 좀 맞는 게 있어서 좋은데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게 이 정도로 해서 이렇게만 넣고, 자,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얘가 이제 쌀이 거의 다 익어진 느낌이 나면 여기서 뚜껑을 쫙 열어서 다시 한번 이제 수분을 날려주면서 여기에 우리 아까 들어가지 않았던 아까 레몬 있죠? 레몬도 적당한 위치에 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냄비 그대로 이렇게 후라이팬 그대로 사진을 찍어줄 거기 때문에 겉에 이렇게 묻은 것들을 이렇게 탄 자국 이런 것들을 굳이 닦아낼 필요가 없어요. 그럼 훨씬 더 얘가 부자연스럽거든요. 요거 있는 그대로 냄비에서 탄 그 형태 그대로 사진을 찍어준다 생각하고 놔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상태에서는 더 이상 손을 대지 마시고요. 가운데 수분이 어느 정도 날아갈 때까지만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여기다 완두콩 훨씬 더 그린이 들어가면 조금 신선해 보이니까 이런 그린들 소재들을 얘가 끓고 있을 때 넣어주면 얘 사이사이 얘가 약간 박히는 좀 효과가 있어서 훨씬 더 좀 자연스러운 스타일링이 가능하거든요. 내가 손을 넣지 않아도. 자, 그다음에 불을 끄고 여기다가 마지막에 파슬리 찹을. 자, 여기까지가 이제 스타일링 끝. 자, 중요한 점은 반 정도 끓었을 때 나머지 재료를 넣고 밥 사이에 재료가 싹 같이 묻어진 형태로 만들어주는 게 특징이죠. 어렵지 않죠? 예. 그래서 오늘 빠에야를 이용한 스타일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